고기 먹자. 오늘의 간식. 수육하고 돈가스, 단호박. 남자애들은 고기 있어. 기다려. 고기 먼저 먹자. 짱아. 옳지. 오구. 오순이. 오순이는 살코기. 오순이는 살코기. 소주도 살코기. 덕구랑 블루는 큰 거. 덕구. 옳지. 블루 살살. 아유, 잘했어요. 돈가스도 하나 먹자. 돈가스 엄청 좋아하는데. 그치? 어우, 짱아가 막 마중을 나오네. 오구. 오순이는 살코기 좀 많은 거. 소주. 덕구. 블루 큰 거. 블루 큰 거. 옳지. 얼른 얼른 먹자. 다 줄게. 먹으려면 한참 걸리겠지? 호박 하나씩 먹을까? 호박도 하나씩 먹자. 음. 덕구. 아이고, 누가 먹었어? 덕구 먹었지? 블루.